안녕하세요. 충분한과 관련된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기준을 충족해서 충분한, good enough한 이런 뉘앙스의 의미를 가진 단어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단어들은 그 의미 차이가 좀 미미해요. 그래서 명확하게 구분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단어가 이런 식으로 사용된다 라고 간단히 이해를 하시고 추후에 개인적으로 이 단어들과 어떤 상황에서 어떤 단어들이 같이 사용되는지 그런 식으로 추가적인 공부가 필요하니까 참고하세요. 자, 그럼 단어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어는 satisfactory 이 말입니다. His way of working is satisfactory. 그의 일하는 방식은 만족스럽다. 자, 이때는 그가 일하는 방식이 어떤 기준을 충족할 만한 good enough한 이런 뉘앙스이기 때문에 충분하다라고 해석하는 것보다 상황적으로 만족스럽다 이렇게 의역을 했어요. 두 번째는 passable 이 말입니다. His English is passable. 그의 영어 실력은 passable 하다라고 했는데, 자, 이때 한번 추측해 볼까요? 단어 자체만 보고 예상을 하면은 무언가 통과 가능한 그런 뉘앙스죠. 그래서 그의 영어 실력은 통과 가능한데 이때는 어떤 기준을 통과 가능한 그런 뉘앙스예요. 그래서 그의 영어 실력은 충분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satisfactory와 비슷한 모양인 satisfying 이 말입니다. 이 말의 차이는 뭘까요? 간단해요. 이 satisfying은 앞에서 얘기한 satisfactory에 비해서 무언가 내가 예상한, 내가 그럴 거라고 생각한 기준을 부합하는 그런 뉘앙스라고 생각하세요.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달라요. 다음은 be up to scratch 이 말입니다. His work is up to scratch. 그의 일은 만족스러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때는 앞에서 얘기한 단어들과 거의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약간 informal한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간단하죠. 그래서 주로 친한 사이에서 사용하는 말이구나 이 정도로 말이죠. 다음은 acceptable 이 말입니다. How is it? Acceptable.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인데 제가 상황을 상상해 볼게요. 친한 친구와 식당에 갔어요. 그런데 그 식당을 제가 처음 소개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같이 음식을 먹다가 처음 나온 음식을 먹어본 친구에게 제가 이렇게 물어요. How is it? 음식이 어때? 그래서 친구가 대답하죠. Acceptable. 자, 이때 이 acceptable은 어떤 의미냐면 본인이 생각할 때 이 정도 기준의 맛이면 괜찮다 이런 뉘앙스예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이 음식을 취할 만한, taking할 만한 그런 뉘앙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재밌는 게 how is it 이렇게 묻는 게 아니라 acceptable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음식이 어때 이런 말이 아니라 먹을만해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다음은 all right, OK 이 말입니다. How is your research going on? It's all right, OK. 네 조사 어떻게 돼가고 있어? 그럭저럭 잘 돼가고 있어. 개인적으로 좀 놀란 게 있는데 이 alright라는 말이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모르고 평소에 사용했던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좀 확실하게 알게 된 게 alright 이 말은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무언가 satisfactory 할 만큼 good enough한 그런 의미도 있고 한편으로는 문제없는 혹은 적합한 이런 뉘앙스도 있어요.
다음 단어는 decent 이 말입니다. I haven't had a decent night's sleep in years. 나는 수년째 남들이 자는 만큼 제대로 잠을 못 잤어. 이렇게 해석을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 decent는 무언가 good enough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주로 말을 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고 제가 볼 때는 약간 average, 평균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때는 상황상 어떤 기준을 대상으로 얘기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decent는 어떤 질적인 면에서 good enough한 이런 뉘앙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물론 적당한 수면을 취하지 못했다 이렇게 해석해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하면 의미가 크게 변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면 되기 때문이요. 하지만 우리가 영작을 할 때는 조금 문제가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배운 단어들이 대부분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상황적으로 그렇게 뚜렷하게 구별이 되지 않기 때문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를 어떤 단어와 자주 사용이 되고 어떤 상황에서 자주 사용이 되는지 이런 감은 추가적으로 개인이 공부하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다음 말은 reasonable 이 말입니다. They also deserve a reasonable standard of living. 그들 역시 합리적인 수준의 삶을 누릴 권리가 있다 라고 해석하는 게 대부분일 거예요. 그런데 이 단어는 꽤 좋은 이런 뉘앙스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라면 이 합리적인 수준이라고 얘기하면 말이 어려우니까 괜찮은 수준의 삶, 나쁘지 않은 수준의 삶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해석할 것 같아요. 마지막은 something will do, something should do 이 말입니다. How much do you need? 10 bucks will do. 10 bucks should do. 돈이 얼마나 필요해? 달러면 될 거예요. 달러면 돼요. 이런 말이죠. 우선 이 말은 informal한 친한 사이에 사용하는 그런 말이고요. 그런데 이때는 무언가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good enough한 그런 뉘앙스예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말들은 어떤 기준을 대상으로 얘기하는 그 의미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단순히 enough 이 말에 초점을 맞춘 거죠. 그래서 10 bucks would be enough 뭐 이렇게 얘기해도 의미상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퀴즈를 하나 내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좋진 않지만 괜찮은 편이야 이 말을 어떻게 영작해야 될까요? 사실 제가 괜찮은 편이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괜찮은 편이야 라는 말은 단순히 good enough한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어떤 기준을 충족해서 good enough한 그런 느낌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죠. 사실 괜찮은 편이야 이 말은 한국말로 번역을 했을 때 봐줄만해, 그럭저럭이야, 괜찮은 편이야, 웬만큼 하는 것 같아, 무난해, 적당해, 적절해, 쓸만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표현이 가능하죠. 의미는 비슷하지만 표현 방식이 조금 다를 뿐이에요. 영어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영어도 기본적인 의미를 이해하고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셔야 영작이나 통역을 할 때 제대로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오늘 단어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